안녕하세요. 오늘은 카흐발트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터키 아침 식사를 카흐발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저희가 이동하는 곳은요, 탁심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조금 한산한 모습이죠. 오른쪽에 마도라는 아이스크림집이 있어요. 이곳은 터키에서 제일 유명한 아이스크림집이고요. 여기는 역시나 북적거리고 있네요. 자, 보통은 굉장히 많이 번잡한 곳입니다. 이렇게요. 그렇지만 코로나 이후로요, 지금은 조금 한산하죠. 백종원 씨가 천상의 맛이라고 극찬을 했던 카이막도 함께 먹어보겠습니다. 바로 여기에서요.
Merhaba. Burası kahvaltı barı mı?
오늘은 아침 식사를 간단히 먹어보려고 나왔습니다. 터키에서 아침 식사는 카흐발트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로 치면 브런치 개념으로 먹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희도 먹으러 한번 나와봤고요. 나온 김에 그 짠내 투어죠. 짠내 투어에서 박명수 씨가 아주 맛있게 먹었던 그 카이막이라고 하는 걸 먹어보러 나왔어요. 이게 이제 우유를 끓여서 만든 그 지방을 굳혀서 만들어 놓은 건데 맛있다고 해서 저희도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간단하게 아침 식사 같이 좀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그 짠내 투어에서 방송을 한 다음부터는 한국 사람들이 워낙에 많이 와요. 많이 오다 보니까 딱 저희 오자마자 요 카이막부터 내왔습니다. <laughs> 먹어볼게요. 크리미. 딴 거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딴 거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지금 여기 보면 요게 아침 카흐발트 타박이에요. 그래서 요 접시 하나에 아침 식사에 먹는 것들을 다 넣은 건데, 요거는 요구르트, 그리고 요게 뭐냐면 요게 카이막이거든요. 그래서 꿀이랑 같이 나오니까 아침 식사 겸 나오실 거면 굳이 요걸 따로 시키지 말고 그냥 요거 카흐발트를 시켜서 드시면 충분하실 것 같아요. 요거는 Teşekkür ederim.
Sucuklu menemen. Afiyet olsun, rica ederim.
얼른. <laughs>
Size ben gene tabak vereyim böyle.
자, 얼른 요 메네멘이라고 하는 건데 쉽게 말하면 토마토하고 계란 볶음이에요.
Bu da menemen yemek için.
토마토하고 달걀을 넣어서 야채라던가 버터를 넣어서 볶는데, 저희는 오늘 여기에다가 수죽이라 그래서 Teşekkürler 터키 그 소시지예요.
İlaveden çatal bıçak.
터키 소시지를 넣은 메네멘을 같이 한번 먹어볼 겁니다.
맛이 어때요, 공명씨?
배가 고파가지고 원래도 맛있는데 배가 고프니까 더 맛있어요. <laughs> 딴 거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Sucuklu menemen 20 lira.
이름이?
Evet, 20 lira. Kahvaltı tabak 35 lira. Bir çay içinde sınırsız, yani bir çayın parasını almıyoruz. Bunların porsiyon, bir porsiyon 20 lira, bir porsiyon 20 lira. O çay 4 lira. Coca-Cola 7 lira. Yazayım vereyim mi?
20, 20, 35, 55에다가 40, 80, 135에다가 가격 확인한다. 카흐발트를 배부르고 맛있게 먹고 나왔어요. 오늘 카흐발트와 함께 카이막을 먹었는데요. 카이막은 마치 버터처럼 고소했고요. 그리고 크림치즈처럼 부드러웠습니다. 꿀과 함께 먹는 게 가장 고소한 맛이 강해지는 것 같았어요. 여러분도 카이막 먹으실 때요, 꿀이랑 꼭 같이 드세요. 그리고 기왕이면 만다로 만들어진 카이막을 드세요. 만다는 물소랍니다. 물소젓이 훨씬 더 고소해요. 지금 저희가 걷고 있는 이곳은요, 프랑스 거리입니다. 프랑스 파리와 베요올루시가 자매결연을 맺어서 조성해 놓은 거리고요. 이곳은 프랑스의 가로등이라던가 도시계획자들이 프랑스의 분위기를 그대로 살려서 만들어 놓은 작은 프랑스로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큰 기대는 하지 마세요. 그냥 작은 거리입니다. 탁심과 가까우니까는요, 식사 한번 하시고 산책 삼아서 나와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